요한복음 11장입니다. 나사로가 병들어 죽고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부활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박해했습니다. 한 번은 주님께서 인자로 오셨을 때 5장에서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주셨다는 이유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또 유대인들은 8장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밝히면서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예수님이 존재한다고 하신 그 말씀을 듣고 돌을 집어서 주님께 던지려 했습니다. 또 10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신성을 선언하시면서 나와 내 아버지는 하나니라고 말씀하셨을 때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으로서의 자신의 영광을 나타낼 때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대적하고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계속해서 박해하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11장과 12장에서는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예수님을 거부하고 죽이려고 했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으로 그들의 박해에 주님께서는 화답하고 계십니다. 11장 1절. 이제 어떤 사람이 병들었는데 그는 마리아와 그녀의 언니 마르다의 고을 베다니 사람 나사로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동쪽으로 약 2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올리브 산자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베다니는 유대교의 본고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마을에서 행하신 일들은 곧 유대 전체에 널리 퍼질 수 있었습니다. 나사로라는 이름은 누가복음 16장에서도 등장합니다. 요한복음 11장의 나사로와는 동명이인으로 서로 다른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16장에서의 나사로는 온 몸이 헌채 부자의 문전에 누워서 구걸하는 거지였습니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나사로의 헌데를 핥는 아주 비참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거지가 죽자 천사들이 그를 즉시 아브라함의 품으로 옮깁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나오는 나사로는 누이들과 함께 살고 있었고 누이들의 보살핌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았지만은 병들어 죽게 됩니다. 주님께서 무덤에서 나사로를 살려내셔서 부활하게 된 예수님의 부활을 예표하는 또 한 사람입니다.
2절 마리아는 주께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주의 발을 닦았던 그 여인인데 그녀의 오라비 나사로가 병든지라. 누가복음 7장에서도 한 여인이 향유가 든 옥합을 가지고 와서 눈물로 주님의 발을 씻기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닦아낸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붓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여인은 죄인인 한 사람으로 칭해지고 있습니다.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방금 여기 요한복음 11장에 나오는 마리아와는 다른 여자입니다. 마리아는 주님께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주님의 발을 닦는 장면이 요한복음 12장에서 나옵니다. 3절 그러므로 그의 누이들이 주께 사람을 보내어 말하기를 주여 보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라고 하니, 주님께서는 나사로를 사랑한다는 말씀을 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사로의 누이들은 주님께서 나사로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주여 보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입니다. 주님께서는 지상에 계시는 동안에 사람들을 사랑하셨고 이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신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주님께서는 젊은 부자 관원이 주님께 왔을 때 쳐다보시고 사랑하시며 그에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나사로의 누이들은 주님께 사람을 보내서 주여 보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님을 주여라고 불렀습니다. 주라는 말은 믿지 않는 자들이 멸시받던 나사렛 사람을 부를 때 쓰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인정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권위 앞에서 자신을 낮추며 사용하는 호칭입니다. 나사로의 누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 즉 하나님으로 믿고 있었습니다. 나사로의 누이들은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라고 자신의 동생을 말합니다. 주를 사랑하는 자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향한 인간의 보잘것없는 사랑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인간을 향하신 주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먼저 내세웠습니다. 사랑을 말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인간의 사랑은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비하면 너무나 보잘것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나사로의 누이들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동생을 말할 때 사랑하는 우리 동생, 우리 동생 이렇게 말하지 않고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라고 불렀습니다. 나사로의 누이들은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다고 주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누군가 병이 들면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다고 생각하거나 하나님께서 불쾌해하셔서 이런 일이 생겼다고 생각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러나 나사로의 누이들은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아주 건강한 삶을 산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람에게 특별히 더 부어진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병들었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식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은 어리석은 인간의 생각일 뿐입니다. 한낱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다 헤아릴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은 아무도 그들 앞에 있는 모든 것으로 인해 사랑도 미움도 알지 못한다고 전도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말씀하시기를 이 병은 죽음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 그 일로 인하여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고 하시니라. 나사로의 누이들은 주님께 자신의 동생의 병을 알렸고 주님이 빨리 오시기를 간청드렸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들에게 가시기 전에 동생이 죽어버렸습니다. 주님께서는 거기에 가지 않으시고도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런데 여기 4절에서 주님께서는 이 병은 죽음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나사로는 결국 죽게 됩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 병은 죽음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신 것은 나사로가 죽기는 했지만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나사로가 죽게 될 것을 예수님은 처음부터 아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다음에 나사로를 다시 살려내실 것을 이미 마음먹고 계셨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심으로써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또 한 번 드러내실 것입니다. 성경에서의 죽음이라는 것은 사람이 죽으면 그 혼을 주님께서 취해 가신 뒤에 지옥에 가든 하늘나라에 가든 죽은 몸을 다시 되돌려주지 않는다는 그런 뜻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병이 들더라도 죽음에 이르는 병이 결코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죽어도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반드시 다시 몸으로 부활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휴거될 때에 살아나는 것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것과는 전혀 다른 경우입니다. 나사로는 그 몸이 혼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살아날 때에는 그 혼이 새로운 몸을 입게 됩니다. 5, 6절 예수께서 마르다와 그녀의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니라. 주께서 그가 병들었다는 말을 들으셨으나 머무시던 곳에서 이틀을 더 계시더라. 주님께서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간구에 응답을 늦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기도에 지체하실 때에는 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성경 구절들에 따르면은 그리스도인들이 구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기도 응답을 지체하시기도 합니다. 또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셔서 영광을 받기 위해서 기도 응답을 늦추시기도 합니다.
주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을 강화시키고 더욱더 확고히 하기 위해서 기도 응답을 늦추시기도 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에게 겸손을 가르치기 위해서 기도 응답이 지체되기도 합니다. 나사로를 사랑하셨던 주님께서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도 이틀 동안이나 시간을 끄셨다는 것이 좀 이상해 보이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나사로 가족에게 돌아가셨을 때 나사로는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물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도우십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고통 가운데에서 믿음을 굳게 하도록 훈련을 시키실 때가 많습니다. 죽어가는 동생 나사로를 바라보면서 마리아와 마르다가 겪는 비통함과 고통은 아마 아주 컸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고통과 슬픔을 통해서 이들은 자신들의 믿음을 더욱더 확고히 하는 훈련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죽었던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을 때 훨씬 더 큰 기쁨을 맛보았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도우시는 손길을 늦추실 때에는 우리들 인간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보다 더 깊은 주님의 생각이 반드시 있습니다. 7절 이후로는 부활과 생명이 나옵니다. 그 후에 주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유대로 다시 가자고 하시더라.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으시고도 머무시던 곳에서 이틀을 더 계셨습니다. 이러한 것을 보고 주님이 냉정하다거나 마르다와 마리아의 믿음을 시험해 보셨다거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부적절한 생각입니다. 주님께서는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무덤으로 가셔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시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아버지께서 항상 내게 들으시는 줄 내가 아나이다. 이틀 동안 머무시던 곳에 계시면서 주님께서는 사실 뭔가를 계속해서 하고 계셨습니다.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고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나사로의 무덤으로 오셨을 때 이미 하나님의 동의를 얻으신 뒤에 이런 행동을 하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허락과 동의가 떨어지자 예수님께서는 마침내 유대로 다시 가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발걸음을 옮기셨습니다. 8절 제자들이 주께 말씀드리기를 선생님, 최근에 유대인들이 선생님을 돌로 치려 하였는데 다시 그곳으로 가시려나이까 라고 하니, 앞장에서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것을 보았던 제자들은 주님을 붙잡으면서 다시 그곳으로 가시려고 하시는지 주님의 의중을 묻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박해를 피해서 주님께서는 요단강 건너편 지금 여기에 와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다시 유대로 다시 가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자 제자들은 그 자리에서 그곳에 가는 것이 위험하다는 것을 주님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따라다니던 제자들조차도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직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이 제자들이 알고 있는 그 위험성을 모르실 리가 없습니다. 주님은 나사로에게로 가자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유대로 가자고 말씀하십니다. 그것도 다시 가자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제자들에게 도전을 주시면서 제자들을 시험해 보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상대로 주님의 앞을 가로막고 나섭니다. 선생님, 최근에 유대인들이 선생님을 돌로 치려 하였는데 다시 그곳으로 가시려나이까? 이러한 제자들의 태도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적용하기가 좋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인간적인 상식으로만 사물을 바라보고 인간적인 지성으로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인간적인 관점으로만 세상을 바라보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성경은 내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고 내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권고하십니다. 9절, 10절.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낮은 12시간이 아니냐. 누구나 낮에 다니면 넘어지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이 세상의 빛을 보기 때문이라. 그러나 사람이 밤에 다니면 넘어지나니 이는 빛이 그 사람 안에 없기 때문이라고 하시더라. 유대인의 하루 시간 개념으로 보면은 12시간이 낮이고 12시간은 밤입니다. 밤은 저녁 6시에서 다음날 6시까지이고 낮은 아침 6시에서 저녁 6시까지입니다. 제자들은 지금 주님께 위험을 경고하고 나섭니다. 주님께서는 위험은 밤에나 있는 것이지 낮에는 위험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와 계신 지금이야말로 주님의 시대고 빛이 환히 빛나는 낮입니다. 그래서 위험이 없다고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위험하다니 그게 무슨 소리냐? 지금은 빛인 내가 와 있는 밝은 대낮이 아니냐? 이렇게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낮은 사람이 일하는 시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완성하시도록 부여받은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그 일을 행하시는 동안은 일하는 시간, 즉 낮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받으신 그 사명을 완수할 때까지는 그 누구도 그분의 사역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낮에 다니면 넘어지지 아니한다는 말씀은 영적으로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주님과 늘 동행하게 되면은 어떠한 위험에 처하더라도 결코 넘어지지 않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의 약속을 믿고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스도인들의 발길에 등불이 되어서 빛을 비추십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돌에 치여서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밤에 다니면 넘어지나니 이는 빛이 그 사람 안에 없기 때문이라. 주님과 동행하지 않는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준엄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11절 주께서 이 말씀을 하신 후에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그를 잠에서 깨우러 가노라고 하시니. 죽음을 잠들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도의 죽음을 말할 때 늘 쓰는 표현입니다. 마태복음 27장에서는 무덤들이 열리며 잠들었던 많은 성도들의 몸이 일어났다고 말씀하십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죽는 것은 조금도 두려워할 일이 아닙니다. 다윗 역시 정녕 내가 죽음의 그림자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악을 두려워하지 않으리니 이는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심이라고 노래합니다. 12, 13절 그의 제자들이 말씀드리기를 주여 그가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라고 하더라. 예수께서는 그의 죽음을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주께서 잠들어 쉬는 것을 말씀하신 줄로 생각하더라. 제자들은 주님께서 나사로가 쉬고 있다고 말씀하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나사로는 휴식을 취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나사로의 죽음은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잠들어 있으면서 새 몸을 입게 되고 다시 살아나는 그런 죽음이 아닙니다. 나사로는 새로운 몸을 입고 다시 살아난 것이 아닙니다. 과거의 몸 그대로 죽었다가 죽음에서 다시 깨어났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살아난다는 이 점에서 모두가 잠들었다고 표현하는 것은 맞는 표현입니다. 신약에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을 두고 죽었는데 잠들었다고 말하는 경우는 절대로 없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죽음은 최종적인 죽음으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의 죽음은 이와 다릅니다. 성도들의 죽음은 잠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살아있든 죽어있든 주님과 함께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은 우리가 깨든지 자든지 주와 함께 살게 하려는 것이라. 14, 15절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나사로가 죽었도다. 너희를 위하여 내가 그곳에 있지 아니하였음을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고 하시더라. 주님께서는 나사로가 죽는 그 자리에 없었다는 것을 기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기뻐하셨습니까? 주님이 없어야 나사로가 죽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같이 있었다면 나사로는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나사로가 죽어야만 주님께서 나사로가 죽었다고 하신 이 말씀이 입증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확인한 제자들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을 수 있고 주님의 증거가 옳다는 것을 보고 또 한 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심으로써 주님의 영광을 또 한 번 높이 드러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보고 제자들의 믿음은 더욱더 확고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고 말씀하십니다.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그러나 나사로는 죽음의 노예가 될 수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나사로에게 가시기 때문입니다. 나사로는 주님께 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사로에게 가십니다. 16절 그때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가 동료 제자들에게 말하기를 우리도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고 하더라. 제자들이 얼마나 진리를 제대로 깨달을 수 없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지금까지 여러 번에 걸쳐서 자신이 하나님 자신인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증거로 그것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 아직도 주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에게로 가자고 말씀하신 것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러 가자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돌로 치려는 유대인들에 대한 생각으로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올라가신다면 반드시 유대인들에게 돌로 맞아 죽으실 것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 가운데 하나인 도마는 우리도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주님과 멀어지느니 차라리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고 했던 도마의 용기와 충성심은 배울 만한 점입니다. 감사합니다.